안녕하세요. 기초생활 수급자이신 분들 중에 가족이나 친구한테 돈을 받을 때마다 아, 이거 받아도 괜찮나 하고 마음 졸여본 적 혹시 있으신가요? 네, 자칫하면 수급 자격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이 복잡한 돈 문제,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요, 매달 30만 원씩 나눠서 받는 건 괜찮을 수 있는데 1년치인 120만 원을 딱 한 번에 목돈으로 받으면 오히려 수급비가 깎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? 총액은 똑같은데 말이죠. 아니, 왜 더 적은 돈을 자주 받는 게 더 안전한 걸까요? 그 이유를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도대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걸까요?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. 여러분의 소중한 수급 자격을 안전하게 지키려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알아야 할까요? 지금부터 그 명쾌한 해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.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 때문에 엄청 혼란스러워 하세요. 충분히 그럴 만도 합니다. 심지어는요, 친구한테 잠깐 빌린 돈도 소득으로 잡힐 수 있다는 더 놀라운 규칙도 있거든요. 이런 걱정들 오늘 제가 전부 다 해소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정부가 도대체 왜 우리의 은행 계좌를 들여다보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짚어보죠. 이 기본 원리만 딱 잡고 가시면 앞으로 나올 세부 규칙들이 훨씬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. 정부가 찾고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. 바로 사적 이전 소득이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간단히 말해서 어떤 대가 없이 개인적으로 받은 돈이에요. 예를 들면 자녀가 드리는 용돈이라던가 친척이 보내주는 지원금 같은 것들이죠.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정부가 통장을 보는 이유가 여러분의 월급을 감시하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. 월급이나 사업소득 같은 건 이미 국세청이나 다른 기관 자료를 통해 다 파악하고 있거든요. 통장을 확인하는 진짜 목적은 바로 다른 곳에서는 알 수 없는 이 사적 이전 소득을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금융지원을 어떻게 처리할지 결정하는 단 하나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요. 그건 바로 돈을 몇 번 받았느냐 하는 횟수입니다. 핵심은 딱 이거예요. 지원금을 받은 횟수. 이 횟수에 따라서 정기 지원과 비정기 지원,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. 1년에 6번 이상 받았다? 그럼 정기. 5번 이하다? 그럼 비정기로 보는데 이 둘에 적용되는 규칙은요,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시나리오부터 한번 볼까요? 꾸준하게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거죠. 정기 지원의 규칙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정기 지원은요, 계산이 아주 간단해요. 매달 받는 돈이 이 표에 있는 금액보다 적으면 그 돈은 아예 소득으로 잡히지 않습니다. 그냥 없는 돈으로 보는 거죠. 그러니까 1인 가구라면 매달 한 35만 8천 원까지는 누가 보내줘도 수급 자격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로 넘어가 보죠. 이번엔 가끔씩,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에서 5번 정도 돈을 받는 비정기 지원의 경우인데요. 여긴 규칙이 훨씬 더 빡빡합니다.
비정기 지원은 매달 얼마를 받았는지 보지 않고요. 1년 동안 받은 돈을 전부 합친 총액을 기준으로 합니다. 1인 가구를 예로 들면 1년 동안 받은 돈을 다 더해서 약 119만 6천 원을 넘었다? 그럼 그 넘어가는 금액부터는 고스란히 소득으로 계산돼서 수급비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겁니다. 이 차이가 얼마나 큰지 그래프를 보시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. 보세요. 1인 가구 기준으로요. 정기적으로 꾸준히 지원을 받으면 1년에 최대 430만 원 가까이 받아도 수급비에 영향이 없어요. 하지만 비정기적으로 어쩌다 한번 크게 받으면 약 120만 원만 넘어가도 바로 소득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. 정말 엄청난 차이죠? 자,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이 깜빡하고 걸려드는 아주 까다로운 함정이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빌린 돈에 관한 문제입니다. 이게 정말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. 이 시스템 안에서는 갚을 생각으로 빌린 돈이라 할지라도 일단은 그냥 공짜로 받은 돈, 즉 소득으로 간주됩니다. 물론 이거 다 빌린 돈인데요 라고 주장하는 걸 막기 위한 조치이긴 한데 당사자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죠. 그럼 어쩔 수 없이 돈을 빌려야 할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딱 세 가지 방법을 기억하세요. 첫째, 가능하면 피하는 게 최선입니다. 둘째, 꼭 빌려야 한다면 반드시 법적인 증거를 갖춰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택보증금이나 수술비 같은 특정 예외사항이 있다는 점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좀 복잡한 내용들이 많았죠? 이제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도록 가장 중요한 내용들만 뽑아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표 하나만 기억해 두셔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1인 가구를 기준으로요. 매달 받는다면 월 35만 8천 원, 1년에 몇 번 나눠 받는다면 연간 총 11만 9천 6천 원. 이 숫자를 기억하세요. 그리고 빌린 돈은 증거가 없으면 무조건 소득으로 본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 핵심 규칙만 다시 한번 머릿속에 새겨주세요. 첫째, 횟수가 모든 걸 결정한다. 둘째, 빌린 돈도 일단은 소득이다. 셋째, 주거와 의료 목적의 예외는 있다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설명해드린 이 규칙들을 다 듣고 나니 앞으로 주변의 재정적 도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셨나요? 이 새로운 지식을 여러분의 개인적인 상황에 한번 적용해 보시고요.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공유해 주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